안녕하세요, 쌈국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쌈국수입니다.
쌈국수팀의 박근섭입니다.
위정현입니다.
저희 쌈국수는 국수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국수 전문점입니다. 이제 얼음국수가 있는데 이제 날씨가 되게 더워지고 있는데 그때 시원하게 드실 수 있게 동치미 육수를 이용한 살얼음이 핀 그런 차가운 국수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뜨거운 국수는 멸치와 디포리, 다시마를 이용해가지고 뜨겁지만 되게 시원한 그런 감칠맛이 나는 국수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메뉴 이름은 쌈국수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저희 시그니처 메뉴인데 비빔국수를 우삼겹살로 싸먹는 메뉴입니다. 드시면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저희 쌈국수에서는 골뱅이소면과 우삼겹 김치전 이렇게 두 가지 안주를 준비했습니다. 우삼겹 김치전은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제 우삼겹살을 더해가지고 이제 김치전도 싸먹는 스타일로 먹을 수 있고요. 그리고 특제 소스를 준비해가지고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 김치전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골뱅이 소면은 새콤, 달콤, 매콤한 맛이 어우러진 가장 잘 어울리는 안주입니다.
저희 쌈국수에서는 이제 국수를 시키시고 2,000원을 추가하시면은 이제 미니 김치볶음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좀 국수가 좀 모자라신 분들은 이제 밥도 시키셔가지고 든든한 한 끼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
저희 쌈국수 많이 찾아와 주세요.
저희 쌈국수 많이 찾아와 주세요.
<laughs>
쌈국수입니다.
쌈국수입니다. 왜요? 아니요? 왜요? 구독. 너가 고개를 됐나요?
아니. <laughs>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. 소름 돋는다.